안녕하세요. 한자샘입니다. 어휘력을 키우는 한자어 쓰기 칠 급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칠 급 한자 내에서 낱말을 공부하고요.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또 그 한자를 쓰는 것까지 선생님과 함께 공부하겠어요. 시작할게요. 칠 급 한자 내에서의 여섯 개의 한자어 오늘 공부해 보겠어요. 칠 급 내에서의 한자어 쓰기는요, 육 급에서 쓰기 시험 대비에 속해요. 그래서 육 급 시험 보는 친구들은 칠 급 내에서의 한자어 연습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보기에 있는 한자어 읽어볼게요. 기수, 추동, 등장, 노모, 내면, 문안. 길을 드는 사람, 그러니까 길을 손에 잡고 가는 사람이겠죠? 뭘까요? 기수. 자, 기기자의 손수자. 늙은 어머니, 늙을로 어미모. 로는 앞에 오면 노가 되니까 노모 하면 되겠어요. 물건의 안쪽 또는 사람의 속마음. 안내, 난면. 우더른께 편한지 묻는다. 물을 문, 편안한. 가을과 겨울, 가을추, 겨울동, 추동. 자, 무대 같은 마당에 올라간다. 오를 등, 마당장. 등장. 자, 그럼 선생님이랑 한자 써보도록 할게요. 기자. 여기까지 모방이고요. 자, 요렇게 쓰면 깃발이라는 글자예요. 깃발언. 자, 요렇게 그 밑에 그 기자 써서 기기고요. 손수, 늙을로 어미모. 자, 요거 먼저 쓰고요. 요렇게 어미모, 요거 약간 길게 점 찍고 마지막에 쓰세요. 안내. 자, 안에 있는 글자가 드립자입니다. 난면. 자, 물을 문자는 문문 사이에 뭐가 들어있나요? 자, 입을 대고 물어본다. 입이 들어있습니다. 입구자. 편안한 집면의 계집녀.
가을 추자는요, 벼화에 불화, 벼가 누렇게 익는 계절. 자, 겨울동 밑에 점 두 개 있는 거, 이거가 얼음빙이라는 글자죠. 얼음빙이 음, 다른 글자 밑에 올 때 주로 쓰이는 모양이에요. 자, 오를 등자. 자, 여기는 걸을 발이고요. 이렇게 걸어가는 모양. 자, 밑에 있는 거는 제사 그릇이에요. 제사 그릇을 제사상에 올려놓는다. 마당장. 자, 흙토가 앞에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낱말 선생님이랑 써봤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문장 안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보겠습니다. 자, 여섯 개의 낱말 위에 있는, 위에서 우리 공부했던 거 그대로 나와 있고요. 찬바람이 느껴질 무렵 무슨 자파를 준비한다? 자, 가을과 겨울을 준비하는 거니까 추동 자파를 준비한다. 자파라는 거는 뭐 장갑, 모자, 목도리 뭐 이런 종류를 자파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선수단이 무엇을 앞세우고 입장하였다. 맨 앞에서 기를 들고 가는 사람 뭐라고 하죠? 자, 기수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상자의 껍데기만 볼 뿐이지 상자의 어디까지 절대 볼 수가 없어. 내면까지. 교장 선생님께서 연단에 등장하시자 연단으로 올라가셨어요. 주위가 조용해졌다. 아침 저녁으로 수희 언니는 홀로 계신 아버지께 자, 편안하신가 인사를 드리는 거예요. 문안 전화를 했다. 그녀는 병든 누구의, 자, 노모의 똥오줌을 모두 받아내며 극진히 보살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 안에서 한자어를 보고 이번에는 훈음을 찾아보는 순서예요. 자, 추동 그러면 가을추, 겨울동. <clears throat> 선생님이 물 좀 마셨어요. <clears throat> 자, 기기, 손수, 기수. 자, 내면이라는 거는 안쪽 면이죠. 그러니까 안내. 자, 면은 여기서 어떤 면? 난면, 낯은 얼굴이라는 뜻 또는 무슨 면이라는 뜻이에요. 등장, 무대 위로 올라간다. 오를 등, 마당장.
자, 문안은 편안한지 여쭙는 거니까 물을 문, 편안한. 자, 노모는 어떤 어머니? 늙으신 어머니. 어, 노자가 뭐가 있었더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로를 찾아야 돼요. 늙을 로가 노로 변한 거기 때문에 늙을 로, 어미모. 자, 우리 한자 또 한번 써볼게요. 한자는 자꾸자꾸 기회 있을 때마다 많이 쓰셔서 자신감 있게 쓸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한번 보지 말고 써보세요. 자, 가을추 어떻게 썼어요? 그렇죠. 밑에 얼음빙이 있고요. 자, 이렇게 자꾸 나누라고 그랬죠? 여기까지가 깃발 언해, 그 기자, 손수, 안내. 아, 여기 안에 있는 게 드립이구나. 들어가니까 아니 됐구나. 자, 난면은 얼굴이라는 뜻, 면이라는 뜻. 자, 오를 등 마당장. 오를 등에는요, 여기가 걸을 발이라는 글자고요. 자, 콩두 제기두자. 제사 그릇을 들고 제사상에 올려놓는다. 자, 흙인데 햇빛이 잘 드는 땅이에요. 마당장. 문 사이에 입을 대고 물어본다. 자, 편안한 집면의 계집녀. 자, 늙을 노자, 어미모. 자, 꿰뚫는 거 나중에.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낱말 또 낱말 뜻, 문장에서의 쓰임, 한자 쓰기까지 했습니다. 한자 쓰기까지 하셔서 어, 육 급 시험 보는 친구들은 반드시 쓰기를 외우셔야 돼요. 자, 수고했습니다.